박근혜 대통령 내가 몇 년 있다가 물러난다 그랬죠. 다음에 대통령 되면 4년 만에 물러난다 그랬죠. 그 물러나는 상황을 그대로 이야기했죠. 그러면 내가 왜 그 이야기를 했을까? 박근혜 대통령의 비서가 최순실의 오른팔인 이춘상 씨가 박근혜 대신 나를 고소했죠. 고소인은 박근혜고 고소대리인은 이춘상이야. 그리고 이춘상이는 내가 법원에서 당신은 대통령 박근혜가 되기 열흘 전에 돌아간다고 그랬죠. 막 그거는 그렇게 됐다고 하자. 박근혜 대통령 내가 몇 년 있다가 물러난다고 그랬죠. 다음에 대통령 되면 4년 만에 물러난다고 그랬죠. 그 물러나는 상황을 그대로 이야기했죠. 그러면 내가 왜 그 이야기를 했을까? 그렇게 되려면은 세월호가 뒤집어지겠죠. 이상한 누명이 쓰여지겠죠. 수순이 있어, 수순이. 어떤 대통령이나 나라가 기울려면 수순이 있어, 없어요? 징조가 있어, 없어요? 근데 나를 건드려서 그렇게 나라가 잘 될 걸로 봅니까? 순서대로 착착착착. 근데 그 말을 그 사람이 대통령 나가기 전에 이야기를 했어. 방송에다가, 생방송에 그대로 이야기했어. 편집할 수가 없어. 그대로 돼야 안 돼요? 100% 돼서 안 됐어요? 근데 그런 말을 하는 미친 사람이 있었을까 없었을까? 아무도 그 사람이 대통령 지금 출마하기도 전에 그 대통령이 될 거고 51%를 붙을 거고 그 사람이 탄핵 촛불 시위 뭐 국회에서 개헌으로 부르짖다가 쫓겨난다 말을 하겠습니까? 청와대가 거대한 구판에 휘말린다고 하겠어요? 그거는 거울을 보듯이 미래를 내다보는 사람이 할 수 있는 걸까 없을까? 나는 말 한마디를 거짓말 해놓으면 세상이 시끄러워요. 대통령 되는데 방해가 돼요. 그죠? 근데 나는 한 번도 틀린 적이 없어요. 어떤 사람이 이런 말을 해. 허 총재님, 이제 박근혜 예언한 거나 삼성 예언한 거나 대우나 쌍용 이런 예언은 좀 이야기 그만했으면 좋겠대. 그게 잘못된 생각입니다. 알겠죠? 우리는 6.25 사변 이야기를 자주 할수록 애들한테 좋아 안 좋아? 절대 그런 말 하면 안 됩니다. 알겠습니까? 6.25 사변 이제 지났으니까 이제 이야기하지 말자 이러면 위험해 안 해? 그렇습니다. 내가 예언한 부분이 국가의 나라 생긴 일에 그런 일이 있었나 없었나? 그런 일이 자주 있었으면 그건 예언이 아니야. 맞아, 맞아. 생전 그런 일이 없었는데 그 잘 나가던 여자 대통령이 그렇게 될 걸 미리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을까 없을까? 없어요. 그거를 여러분은 교훈 삼으라고 하는 거야. 내가 삼성을 예언한 거는 지금 기업을 하는 사람들은 삼성 핸드폰이 중국 핸드폰에 밀려가 인도에서 2위로 떨어졌어. 그래 안 그래요? 그렇죠? 이러다가 세계 시장을 다 뺏기는 수가 있어.
왜? 삼성에 내가 몇 년 전에 2014년에 삼성이 이렇게 될 걸 예언해서 안 했어? 이재명이가 위험하다고 해서 안 했어? 마크 빨간 걸로 바꿔라 그래서 안 그랬어? 내 말은 하나도 지금도 아무도 나한테 말 한마디 하는 사람이 없어. 다 인테리들이야, 인테리들. 다 잘났다는 거야. 그 허경영이 같은 미친 사람 말을 우리가 왜 듣냐? 이래요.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도 율곡 선생이 임진왜란 나기 10년 전에 뭐라고, 10만 양백론 이야기해서 안 했어? 이거 교과서에서 가르쳐요. 왜 이야기 가르치면 없애버리지. 옛날 된데. 이 예언이 적중했기 때문이야. 10만 명의 군대 안 길려면 일본이 쳐들어와서 우리나라 초토화됩니다. 이 말 해서 안 했어. 근데 조정에서는 저런 재수없는 놈이 있나? 저놈 내쫓아라. 그래 내쫓았어요. 그러니까 저 임진강변에 가서 임금이 도망갈 그 나루터에 가서 화석정이라는 집을 지어서 안 지었어? 화석정을 이렇게 집을 이런 화석정을 지어놨어요. 에? 이런 정각을 지어놓고 이거를 기름걸레로 3년을 닦았어. 이 집을 기름걸레로 3년을 닦았다니까. 율곡 선생이. 닦다가 여기서 율곡 선생이 돌아가요. 먼저 돌아가. 그리고서 제자들한테 뭐라 그러냐. 여기 율곡 선생의 후손들한테 몇 년 몇 월 며칠 선조대왕이 요 나루터로 건너올 거다. 이게 나루터에 있어요. 그때 여기다가 불을 질러라. 그날이 엄청나게 임진년 어두운 밤이다. 그래요. 한치 앞에 안 보여. 임진강 주변이 막 집 한 채도 없으니까. 그래 안 그래요. 거기를 임금이 밤에 불 켜주는 놈도 없고 길잡이하는 사람이 있고 모든 신하는 싹 다 도망가고 누구하고 같이 왔어요? 한음이. 이항복이 아시죠? 한 사람이 따라온 거예요. 싹 다 도망가서. 네. 그러니까 거기 와서 그 나루에 딱 오니까 불을 팍 지른 거예요. 화석정에. 그러니까 막 나루터 일대가 몇 시간 동안 탈 거 아니야 이게. 그러니까 확 나니까 임금이 배를 타고 건너갔어. 도망을 갔죠. 알겠죠? 신의주로 갔는데 그러면 율곡 선생이 이걸 알린 거를 빨리 없애버려야 될까? 아닙니다. 예언을 한 거 우리 삼성이 위험하다. 앞으로 우리 청년 실업자가 늘어나겠다. 더 장가 못 가겠다. 더 우리 경제가 내리막길이겠다. 이런 말을 해야 돼, 안 해야 돼? 1000번, 10,000번을 강조해도 부족한 거야. 그래, 안 그래요? 그리고 또 새로 오는 사람이 많아. 허경영이가 도대체 무슨 예언을 했단 말인가? 그렇게 볼 수도 있잖아. 그러니까 허경영은 한 번이라도 예언한 게 여태까지 한 10가지가 국가적인 예언인데 틀린 적이 있어 없어? 없어요. 꼭 몇 년 전에 미리 이야기해. 5년 정도 전에 딱딱 이야기해. 그러면 내가 전쟁이 난다 안 난다 하면은 맞아 안 맞아? 내 입에서 지금 전쟁 난다 이야기합니까?
아직까지 내가 아무 말도 안 해. 그런데 여러분 하나 알아낼 거는 한반도 위에 심판의 불덩이가 대기하고 있어. 이게 내가 온 이유입니다. 여러분 위에 어마어마한 심판의 불덩이가 딱 와 있어요. 왜? 한민족이 세계를 가리키라고 만들어 놨는데 맨날 그냥 당파 싸움에다가 부인하고 맨날 싸우다가 그냥 한민족이 에너지를 딴 데다 다 낭비해버렸어요. 그래가지고 전 세계가 한국 사람이 일어나야 되는데 한국 사람은 양반 쌍놈 해가지고 그냥 끝을 앉아가지고 그냥 인재들을 쌍놈으로 만들어가지고 쌍놈은 과거 시험도 못 치게 하고 뭐 이렇게 해서 쌍놈들은 그냥 쌍놈이라 해가지고 그냥 그 많은 인재 똑똑한 사람들을 다 죽여버린 거야. 그래 안 그래요? 그 양반들은 그냥 앉아서 밥이나 먹고 놀고. 그러니까 과학이 발달되나? 안 되는 거지. 알겠죠? 지금이라도 정신 차려야 돼. 맞아 안 맞아요? 그래서 예언하는 사람의 말에 귀를 기울여야지. 어이구 좀 그만하시오. 이런 말 하면 돼, 안 돼? 예. 내가 하지 말라면 안 하지만은 그래도 새로 오는 사람들이나 이 유튜브를 보는 사람들 알아야 됩니다. 허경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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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경영.